아유 좋다. 아유 좋다. 아유, 따뜻하네.
열선 틀어놨지요. 자, 오늘 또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두 대 출고하는데 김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트원입니다.
자, 오늘은 스노우 화이트 펄 X라인, 세라믹 실버 X라인 두 대 출고하는데 두 대가 이렇게 구분이 간다면서요?
네, 맞아요. 이 차량은 육 인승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다자녀 가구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구 인승 자기인증 차량입니다.
아, 구분이 가네요. 그러면 육 인승 차량 은퇴자분들?
맞습니다. 거의 은퇴자분들이 많이 선호하시죠. 은퇴자분들은 많은 분들보다는 거의 두 분, 부부들이 많이 이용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많이 선호하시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외장 쪽 스노우 화이트 펄도 멋있다.
맞아요. 둘 다 H타입 하이루프인데요. 지에프알피, 에이비에스, 피씨 삼 종으로 되어 있고요. 에이비에스 안에는 피씨에는
샤크 안테나가 보조 제동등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보다 훨씬 더 예쁜데 그것 때문에 아트원으로 계약을 주시나요?
아니, 그리고요. 또 백만 원 상당의 이솔라 단열재가 도포되어 있고요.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스틸루프 대비 단열 효과, 방음 효과 다 우수하죠.
맞습니다.
그리고 또
그리고 하이 리무진을 선택하셨잖아요. 삼백만 원 상당의 신차 패키지 서비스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솔라가드 썬팅, 피피에프 필름, 그리고 유리막 코팅, 유리 발수 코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와, 그 신차 패키지 서비스 해준다 아트원으로 계약을 주시나요?
아니죠. 다른 게 또 숨어 있죠. 내장 쪽부터 살펴보면 실내 색상은 taupe 컬러로 되어 있네요.
어, 잠깐만 내가 한번 비춰볼게요. taupe 컬러 자세히. 자, 핸들은 순정 핸들 그대로 되어 있고 이렇게 인터페이스가 딱 장착되어서 일렬에서 후석 모니터 모두 조절해 줄 수가 있고, taupe 컬러 순정 상태 햇빛이 비춥니다만 그 리무진 시트가 안 된 상태에서 어우, 아르메스 목베개가 정말 멋있네요. 자, 바닥 쪽은 김 팀장님 설명해 줘요.
바닥 쪽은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는 퀄팅 엠보싱 작업에 위쪽에 라인 매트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라인 매트도 색상 여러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 열부터가 아트원의 꽃이죠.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맞습니다. 네, 들어가기 전에 이 겨울에 미끄러움을 방지할 수 있는 도어 스코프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바닥은 평탄화 작업을 통한 우드 플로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혹시 모를 내화성 테스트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아, 실제 요트에 사용된 요트 바닥 폐차할 때까지 청결 유지, 그리고 은퇴자분이라 그런지 사이드 스텝은 제외했는데 한번 들어가 보시고 제가 뒤쪽으로 한번 가서 비출게요. 짜자잔. 와우, 거울. 우와. <laughs> 아, 반사 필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후석 쪽에서 딱 비추는데요. 와, 이쁘네요.
와, 은퇴자분들 열심히 일하셨잖아요.
음.
이제부터는 즐길 시간입니다.
집 나가면 고생인데.
<laughs> 고생 안 하셔도 돼요. 아트원 티엠에스 시트 네 가지 모드, 승차, 카페, 테이블, 그리고 침대 모드와 함께 시간과 장소 구애받지 않고 떠날 수 있습니다.
자, 요즘에 캠핑카 시장이 확 죽었어요.
오, 네.
캠핑용품, 예, 캠핑카 시장이 완전히 일명 사그러들었다고 하는데 <laughs> 아트원의 황제 차박 모드는 계속 나가고 있죠.
어, 사그러든다. 네.
자, 상부 쪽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그럼요. 네, 이렇게 먹고 쉬시다가 나 좀 쉬고 싶다 할 때는 이십구 인치 안드로이드 모니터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드라마 하나 딱 보고, 예, 그리고, 예, 침대 모드에 잠을 잘 수가 있는데, 예, 아,
네. 음, 또 거기서 빼놓을 수 없는 게 honeycomb 블라인드죠. 완벽한 프라이버시를 잡아주고 있으며 쾌적한 환경과 아늑한 실내 분위기까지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렸더니 와, 한기가 이렇게 느껴집니다. 열기, 한기 차단은 물론이고 개인 공간까지 만들어주고 있죠.
아, 아트원의 honeycomb 블라인드는 역사가 오래됐지 않습니까? 자, 이 honeycomb 블라인드 없으면은 캠핑카가 아니죠.
네. 음.
자, 후석 쪽도 말 나온 김에 딱 비치는데 캠핑등이 내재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옷걸이도 보이네요.
네.
자, 근데 이 차량 이 열의 회전 시트 뒤보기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테이블 모드 완벽하죠.
음.
자, 이렇게 완벽한 수평을 이루는 침대 시트가 아니고 테이블도 오로지 아트원에만 존재하죠.
맞습니다.
예, 근데 이 차는 아까 육 인승이라고 소개를 했죠.
그렇죠.
자, 왜 육 인승인지 뒤에 과연 sinking 시트가 들어 있을까요? 제가 한번 펼쳐 보겠습니다. 안쪽에는 글로밴, 짜자잔.
아트원 수납함이네요.
예, 글로밴 수납함이 딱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은퇴하신 분들은 버스 전용도로 탈 일 없고요.
네.
그리고 뭐 부가세 이미 뭐 사업 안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 년 동안 한 번도 사용하지 않는 sinking 시트 대신에 이렇게 글로밴 수납함을 장착하면은 무게도 줄이고 수납도 늘리고 급제 동시에 또 유리하겠죠.
맞아요.
연비도 늘리고.
음. 아트원에서도 고객님들 설문조사를 했더니 몇 년 동안 sinking 시트 한 번도 사용 안 하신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논란이 이렇게 sinking 시트 드러내고 수납함을 하면은 구조 변경을 해야 되냐 말아야, 그건 소비자의 선택이란 얘기죠.
네. 네. 아.
자, 이렇게 육 인승 황제 차박이라고 불려도 되죠.
그래도 되고요. 저는 구인승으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 다자녀 가구 쪽도 가야죠. 갑시다. 자, 육 인승 은퇴자분들이 좋아하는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 보셨네요. 다음은 아트원의 계약이 가장 많은,
다자녀분들이 선호하는 구인승 차량입니다.
근데 이 다자녀 아빠는 돈이 많은가 봐요.
왜요?
앞차보다 돈을 더 들였어.
<laughs> 그런가요? 아, 딱 보니까 D컷 핸들도 보이네요.
예, 그리고 세라믹 실버, 엣지 타입, 뭐 루프는 다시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아, 그럼요.
아트원의 계약이 가장 많은 컬러가,
똑같잖아요.
바로 세라믹 실버 컬러입니다.
이 위는
화이트, snow white pearl 컬러죠.
아, 이제 오로라 블랙 펄 삼 위로 내려갔어요. 관리하기가 힘든가 봐요.
아무래도 블랙은 멋있긴 한데 관리가 좀 힘들어요.
음. 자, 세라믹 실버 엣지 타입 아트원 랜드마크인데요. 자, 실외 쪽은 설명했으니까 실내 쪽 제가 한번 비춰볼게요. 오, 돈 좀 들였네요. 자, 본 컬러는 무슨 컬러예요?
코튼 베이지 색상입니다.
아, 네이비 그레이 색상과 인기가 많은 코튼 베이지 컬러의 남자들의 로망 D컷 리얼 카본 핸들, 그리고 앞쪽에 인터페이스 딱 장착되어 있고요. 냉온 컵홀더는 장착이 안 되어 있는데 돈 좀 썼네요. 일열에 바로 디럭스 리무진 시트를 했네요.
빵빵한 쿠션감이 자리 잡고 있고요. 허리에 버킷이 들어있어서 장시간 운전해도 편안하죠.
순정 코튼 베이지와 동일하게 같은 컬러 리무진 시트를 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크림 베이지 화이트 컬러로도 할 수도 있고요.
네.
요번에 여러 가지 컬러가 추가가 됐는데 뭐 이벤트 하는데 놓고 하시면은 좋은 결과 받아갈 수 있죠.
네.
일열 쪽 바닥 쪽 퀄팅 자석
바닥 쪽 앞차하고 같습니다. 퀄팅 엠보싱 작업에 라인 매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라인 매트 어디에 장착? 거짓말하고 있어 지금. 손님 오셔가지고 선택할 것 같은데 우리 거짓말 하지 맙시다.
<laughs> 그리고 이 차량은 앞차와 다른 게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있네요.
당연히 아이들이 밟고 올라가려면은 사이드 스텝 중요하고 door scuff 역시도 겨울철에 미끄러우면 안 되죠.
눈 내리잖아요. 아이들 노는데 눈밭에서 막 놀고 오다가 미끄러지면 안 되잖아요. 아이 혼자서도 쉽게 타고 내릴 수 있는 사이드 스텝과 door scuff.
모두가 안전을 위해서 존재하는데 짜자잔 멋도 있네요.
그럼요. 당연히 멋있죠. 그리고 평탄화 작업을 통한 우드 플로어인데요. 아이들 실내에서 과자 많이 먹잖아요.
음.
그리고 막 흙밭에서 놀고 모래 들어오면은 와, 너무 피곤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다른 옵션은 아니더라도 이 우드 플로어와 퀄팅 엠보싱 작업은 항상 선택하시는 옵션입니다.
아트원의 계약자 백 퍼센트 다 합니다.
그렇죠.
자, 공간감을 주로 설명을 할 건데요. 아트원의 특허 티엠 시트.
티엠시트입니다.
자,
전후 좌우 이동이 가능하고요. 회전도 가능한데 무엇보다도 통합 레일을 통해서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죠. 아이들의 취향과 상황에 맞게끔 이 공간 구조 변경이 가능합니다.
아, 앞쪽에 시트백 테이블도 있네요. 자, 애들이 좋아하겠네.
시트백 테이블.
여기다 핸드폰 딱 충전하고, 예, 과자 먹을 수도 있고, 이렇게 컵홀더도 안정적으로 되어 있는데 뭐 돈의 힘이죠.
간식 타임. 네.
자, 그러면은 자, 회전 시트 쪽에 한번 어, 옮겨 주시겠어요?
그럼요.
제가 설명 하나 하려고 그래요. 자, 얼마 전에 유아 시트를 딱 장착을 한 거 있어요. 근데 유아 시트를 딱 장착했는데 이 공간감, 즉 하나의 레버로 전후 좌우 되지만 뒤쪽으로 쭉 밀려서 유아 시트를 딱 장착을 하니까 안으로 들어갈 공간이 없는 거예요, 이쪽으로.
네. 맞아요. 아, 그런가요?
예, 어느 시트가 Made in China, 중국산 전동 시트를 장착하니까 유아 시트를 꼽으면 사람이 못 들어가.
아무래도 중국산 시트가 편한 것도 있지만 자리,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해요.
네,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다자녀 가구에서 NO!
네.
순정 시트가 왜 중요하냐? 칠 인승 엎어 쓰죠. 그리고 레일 두께, 그리고 볼트 하나까지도 완벽한 걸 추구를 하죠.
그럼요.
아트원은 기본에 충실해야 되니까요.
그럼요. 검증과 인증을 확실하게 받은 제품입니다.
맞습니다. 자, 회전 시트를 딱 해서 앉아 있는데요.
음,
사실은 회전 시트에도 마찬가지로 유아 시트를 놓을 수가 있죠.
장착할 수 있죠?
예, 엄마가 이렇게 마주 보면서, 예, 갈 수도 있고요.
네. 마주 보면서 뭐 케어도 하고 기저귀도 갈아주고 또 옹알옹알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상부 쪽은 제가, 아, 뒤로 가서 비출게요.
네.
뒤쪽에서. 자, 제가 뒤쪽으로 왔어요. 와, 역시 이쁘다. 김 팀장님이 이쁜데, 자, 상부 쪽에 모니터가 베젤이 컬러가 틀리네, 앞차와는.
어, 이 차량은 네, 아유, 감사합니다. 맞아요. 화이트 베젤에 내피도 화이트로 되어 있는데요. 베젤은 두 가지 색상 중에 선택하실 수 있고요. 내피는 세 가지 색상이 있죠. 블랙, 화이트, 그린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이십구 인치 안드로이드 모니터인데요.
음,
아이들이 침대에 누워서 모니터를 시청하면서 너무 재밌게 놀 수 있겠죠.
음,
이십구 인치 안드로이드 모니터는 엘지 패널을 기반으로 이오육공 픽셀의 선명한 화질을 보이고 있고요. 또한 아이들이 놀다가 여기서 막 까불면 또 다칠 수도 있어요.
음. 맞박. 머리 딱 찌면은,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트원에서는 그런 디테일까지 고려해서 뾰족함이 없이 완만한 곡선을 이루는 하이루프 디자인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자, 모니터에 대해서 간단히 제가 부연 설명하면은요, 아트원에서는 자동차 전용 패널이라고 그랬죠.
네. 음, 맞아요.
예, 가정용 스마트 티비는 동작 온도가 틀려요. 어, 자동차 전용과 전용 틀리기 때문에 온도 변화가 심한 자동차 쪽에서는 오랫동안 사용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맞아요.
자, 그리고 일곱 개의 금형으로 딱딱딱 되어 있는데 에이비에스가 어떤 재질이에요?
에이비에스 친환경 재질이죠.
자, 페인트 역시 무독성이라고 하죠.
그럼요. 우리 소중한 아이들이 탈 차인데 건강 생각하셔야죠.
맞습니다. 정말 어린 아이들한테는 호르몬, 즉 아크릴 합판 들어가면 큰일이죠.
네. 큰일 나죠.
자, 한 가지 재밌는 얘기 해줄까요?
해주세요.
네, 이렇게 티엠에스로 많이 출고해 가셨는데 아파트에 딱 이 차를 세워놓으면은 동네 아이들이 여기서 막 논대요.
네. 어. 아니, 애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그냥 여기서 놀으라고 하고 엄마 아빠는 딱 뭐 이렇게 모여서 맥주 한잔 할 수도 있는.
와, 그러면 우리 아빠가 이렇게 테일게이트 열어놓고 침대 모드에 모니터 이렇게 틀어놓으면 애들, 동네 애들 다 모일 것 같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자긍심이 올라갈까요?
아, 그럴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이 차는 네 가지 모드가 있다고 그랬죠.
승차, 카페, 테이블, 그리고 침대 모드입니다.
맞습니다. 테이블 모드에서는 또 역시 부모님과 아이들이 마주 앉아서 또 이렇게 즐겁게 음식도 먹을 수가 있는데, 파이널은 뭐죠?
네. 파이널은 바로 침대 모드입니다.
와, 열선 틀어놨을 건데요.
와, 어, 따뜻해요.
자, 아이들이 키가 작으면은 사실은 이 열을 모두 앞보기를 해놓고요.
네, 돌려놓고, 네,
잠들면 뒤로 가라. 예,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역시 테일게이트는 이 베개만, 예, 베개만 넣어주면은 테일게이트가 닫히고, 심지어는 지난번 영상에 보여드렸죠.
네, 네.
이 열의 회전 시트가 앞쪽으로 쭉 간다고 그랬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침대에 어른 둘, 아이 한 명, 그리고 sinking 공간에도 역시 어른이 한 명 탈 수 있고요.
음.
자, 가장 중요한 건 이 차는 몇 인승이에요?
구인승 자기인증으로 출고된 차량이죠.
다자녀 가구 아빠들은 열심히 또 개인 사업을 할 수도 있죠.
그럼요. 혜택 받으셔야죠.
네, 그리고 또 버스 전용도로 부모님 태우고 갈 때는 딱 탈 수도 있고요.
네. 음.
자, 자기인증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실래요?
정부에서 인정한 안전기준에 적합함을 제작자가 스스로 인증하는 제도입니다.
맞습니다. 폐차할 때까지 뭐 구주 변경, 뭐 검사 대행 그런 거 필요가 없다고 했죠.
네. 네.
그리고 사실 다자녀 가구에서 가장 계약을 많이 주신 이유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만약에 이 자녀, 삼 자녀다.
음.
그러면은 다른 차 있을까요? 대안이 없죠.
카니발을 대체할 수 있는 차량이 있을까요? 전 없을 것 같은데요.
게다가 아트원에서 도와준 게 하이루프 그리고 이 네 가지 모드가 있으니까 정말 다자녀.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말, 아트원의 기본에 충실한다는 말.
아, 그거 가장 중요하죠.
아이들의 안전과 친환경을 생각하신다면은 바로 아트원으로 본 차량을 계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서 마무리 할래요, 김 사장님. 십이월에 이벤트도 있고.
여기 따뜻한데 여기서 해도 되나요?
어, 예, 해주세요. 예.
이번에 아트원에서 십이월 시크릿한 이벤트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문 상담을 꼭 하셔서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경기도 오산전시장은 주말에도 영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본점에서도 만날 수가 있고요.
맞습니다. 아트원에서는 십이월 달에 사실은 역대급 이벤트를 실시하니 많이 방문하셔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방문 상담 오시는 고객님들께 칠만 원 상당의 아르메스 목쿠션 증정해 드립니다.
계약하면 하나 더 준다죠.
그럼요.
자, 오늘은 이렇게 육 인승 은퇴자용 그리고 구 인승 다자녀 가구분들이 많이 선택한 차량 살펴봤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아트원에서는 공개 댓글에 정확한 가격을 공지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맞습니다. 진실은 곧 신뢰이니까요.
네.
자, 오늘 또 아트원이십사 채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우, 침대 시트 좋다.